오빠.
응?
오빠 혹시 나랑 사귀면서 전 여친 생각나거나 그런 적 있어?
전 여친?
어.
어, 나는 전 여친 생각난 적 없는 것 같은데?
아니, 막 가끔 전에 사귀었던 사람 생각나거나 그럴 때 있잖아. 그럴 때 없었냐고.
아니야, 난 너 사귀면서 전 여친 생각해본 적 없어.
<laughs> 오빠 괜찮아. 진짜 말해도 된다니까? 어차피 과거잖아. 전 여친이랑 같이 갔던 장소, 음식 이런 거 보면은 막 생각나거나 그런 적 없어?
아니, 뭐 가끔 진짜 스쳐 지나가듯이 생각난 적은 있지. 근데 그게 미련 같은 건 아니야.
가끔 생각난 적 있다고?
아주 가끔?
아, 그래? 나 어이없다.
어? 아니, 예림아.
뭐가?
미안해.
아, 됐다고.
아, 미안하다고.
아, 됐다고. 나도 전 남친 생각난 적 있어.
뭐, 전 남친이 생각난다고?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뭐가 안 돼?
어?
나는 가끔 생각나. 어떤 노래를 들으면은 막 전 남친 생각나고 그래.
노래를 들으면 남자친구가 생각난다고?
어, 내가 그 노래 불러볼까?
무슨 노랜데?
불러 노래?
불러봐.
여보세요 나야 거시긴 잘 지내니.
잠깐만, 잠깐만.
뭐가?
뭐라고?
거시긴 잘 지내니.
거긴 잘 지내지잖아. 예림아,
뭐가?
너 약간 오빠가 이렇게 보면은 노래 가사를 조금 되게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조금 있거든?
응. 뭔 소리야. 나 가사 잘 외운다고.
그래?
어, 내가 딴 노래 불러봐?
딴 노래 뭐?
이젠 그랬으면 좋겠네.
잠깐만.
뭐가?
가사가 왜 그래?
뭐가? 나 가사 잘 외운다고.
예림아, 너 노래 그렇게 부르면 좆대.
어. 응. 응. 뭔 소리야.
너 가사를 너무 네 멋대로 외운다니까?
아니라니까?
어?
오빠, 그럼 내가 이번에는 신나는 노래 불러볼게.
신나는 노래?
어.
어떤 건데?
약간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부르는 노래야.
오케이, 오케이.
불러볼게.
어?
One, two, three, four. 꿍따리 시부랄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.
잠깐만, 잠깐만.
왜, 왜, 왜?
뭘 씨부랄 빠빠빠야.
뭔 소리야, 오빠. 아, 오빠. 그럼 내가 약간 고급스럽고 좀 품위 있는 노래 불러볼게.
뭐 어떤 건데?
민요야, 민요.
미녀?
불러볼게.
제대로 좀 해봐.
응, 응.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는 십리도 못 가서 발정난다, 발정난다.
야, 야!
왜?
예림아, 발병 난다잖아.
왜?
뭘 발정이나. 노래를 왜 그렇게 부르는 거야?
오빠.
어.
오빠 이래서 내가 짜증나?
아니, 뭐 짜증난다기보다는 말이야.
오빠 나 버릴 거야?
뭔 소리야.
오빠 나 버리잖아?
어.
어, 오빠 발정나.
뭐? 예림아, 머리에 뭐가 들었길래 노래를 그렇게 듣는 거야?
뭔 소리야, 오빠 발정 나고 싶어?
안 되겠다. 노래 그만하자. 이제 노래하지 마.
응.
앞으로 사 년 동안 노래하지 마.
사 년이나?
어.
사 년 동안 더 볼 생각이야, 우리?
아, 근데 날씨가 엄청 더워졌어.
응.
저녁에도 덥고 새벽에도 덥더라.
그니까.
어. 어.
헉, 맞다.
어.
오빠, 나 오빠한테 이 얘기 하려 했어.
뭐?
오빠 큰일 났어.
뭐가 큰일 나?
오빠 포경수술 했어?
지금 날씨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포경수술 얘기가 왜 나와?
오빠, 정부에서 발표를 했어.
포경수술에 대한 발표를 했다고?
어.
뭔 소리야 그게?
내가 뉴스에서 봤는데 폭염주의보래.
어. 뭐?
폭염주의보래, 요즘.
폭염주의보잖아.
그래, 폭염주의보. 오빠 폭염 안 했잖아. 뒤집어 깔 때가 왔다니까?
뭘 뒤집어까?
그렇게 감싸고 있을 때가 아니야.
뭐?
뒤집어 까야 된다고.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빨리 포경하러 가자고. 포경할 거지?
가자 가자.
포경하지 마.
노래 안 하기로 했잖아.
아니, 포경은 해야지.
노래하지 말라고.
포경 안 할 거야?